안녕하세요 여러분. 여름이 진짜 다가오고 있는 게 피부로 느껴집니다. 여름 하면은 사실 뭐 반팔 당연히 뭐 여러분들 스타일링 하실 때 꼭 필요한 제품이고요. 조금 더 스타일을 챙길 때 여름용 아이템으로 반팔 셔츠만한 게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뭐 여러 가지 형태의 반팔 셔츠가 있지만 유니폼 브릿지에서 나온 반팔 셔츠는 항상 제가 지켜봐온 결과 우리의 그 심심한 코디를 업그레이드 시켜줄 수 있는 제품들을 많이 전개를 하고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유튜브 시작할 때부터 정말 많이 소개를 했던 브랜드 중에 하나인데, 그래서 이번 이십삼 에스에스는 어떤 제품들이 나왔나 한번 보고 나아가서 어떤 재미난 요소들이 있는지 같이 보도록 합시다. 이번 시즌에 정말 많은 제품들이 나왔는데 제가 몇 가지 select을 해봤습니다. 첫 번째는 mesh pocket S S 셔츠라는 명칭을 갖고 있는 제품입니다. 사이즈는 medium 사이즈부터 엑스라지 사이즈로 전개를 하고 있고요. 컬러는 그린 컬러, 블랙 컬러, 올리브 컬러로 전개를 하고 있습니다. 사이즈를 보시면 large 사이즈 기준으로 칠십사 점 오, 어깨는 오십삼, 가슴은 육십일, 가장 적절한 핏의 평균적인 핏이라고 생각하면 돼요. 반팔 셔츠가 저 정도 기장은 돼야 예쁘게 핏이 떨어진다고 생각을 해요. 적절한 세미 오버핏으로 디자인이 됐고, 가슴 부분에는 오히려 조금 트렌디하다고 생각이 드는 위치에 수납을 할 수 있는 입체 포켓이 디자인이 되었고요. 포켓 요소가 재밌는 셔츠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소재는 코튼 나일론 혼방의 제품을 사용을 해서 여름에 가볍게 입기 좋은 제품입니다. 유니폼 브릿지는 입었을 때 단정한 느낌도 들어요. 하지만 이 단정한 느낌 속에서 굉장히 이런 투박한 이런 디자인들이 많이 나오거든요. 뭐 workwear나 이런 아메카지 스타일이 유행할 때 유니폼 브릿지 빼놓고 이야기할 수 없었죠. 적절한 가격대에 우리 스타일링을 만족시켜줄 수 있는 포인트용 아이템들이 많았으니까요. 그러면서 아마 좀 더 대중적으로 변화하지 않았나 싶은데, 뭐 룩북이나 이런 스타일을 보게 되면은 브랜드 결은 유지를 하면서 컬러라던가 사이즈의 전개를 적절히 하면서 여러분들이 쇼핑하고 스타일링 했을 때 되게 만족감을 줄 수 있는 아이템들이 많다고 생각을 해요. 아, 이 블랙 블랙으로 코디한 거 너무 예쁘다. 블랙 컬러가 빛을 모아가지고 더 덥기는 하지만 놓칠 수 없는 존재거든요. 여러분들 갖고 계신 블랙 컬러의 뭐 슬리퍼나 샌들, 적절한 톤과 기장의 바지와 이런 반팔 셔츠를 함께 했을 때 진짜 여름에 심심할 수 있는 코디에 진짜 적절하게 포인트 한 방울 떨어뜨린 그런 느낌이라고 저는 느껴지거든요. 버튼은 굉장히 심플한 똑딱이 버튼을 사용을 했고요. 포켓에는 mesh로 처리가 되어 있어서 아웃도어 밀리터리 느낌을 한 방울 추가한 그런 디자인의 셔츠입니다. 직접 여러분들이 보시고 구매하는 것도 괜찮다고 생각하는 게, 유니폼 브릿지가 생각보다 매장이 많아요. 매장도 잘 해놔가지고 저는 사실 매장에 가서 촬영하고 싶었는데 브랜드사에서 안 된대요. <laughs> 그래서 이 영상을 만약에 관계자분들이 보시면은 다음에는 매장에서 촬영을 좀 할 수 있게, 왜냐면 매장에 너무 예쁘게 잘 해놨어. 사진을 보는 것과 디스플레이 옷걸이에 걸려서 이렇게 되어 있을 때랑 느낌이 다르잖아요. 그런 걸 좀 보여주고 싶었는데 아쉬워요잉? 아쉬워요잉? <laughs> 다음은 four pocket collar S S 자켓이라는 명칭을 갖고 있는데 사이즈 medium 사이즈부터 엑스라지 사이즈까지 전개를 하고 있고요. 되게 두꺼운 원단의 반팔 셔츠예요. 진짜 무슨 밀리터리 옷을 만져봤을 때 그 투박한 느낌 있죠. 그런 원단을 사용을 했다고 생각하시면 편합니다. 밀리터리 포켓 포인트와 이런 헤링본 조직이 굉장히 고시감 있는 면이어서 여러분들 이거 만져봐야 좀 진가를 알 수 있거든요. 흔히 말하면은 좀 workwear 스타일을 좋아하시는 분들한테 되게 좋고요. 어느 정도 기장감이 있는 반팔 셔츠입니다. 그래서 보면 포켓이 네 개가 있는데 상단 포켓 두 개는 살짝 사선으로 틀어져 있고요. 메인 포켓은 가장 하단에 있잖아요. 그래서 저 기장감이 저 포켓과 맞물려서 멋스럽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뭐 버튼을 오픈하거나 어떻게 스타일링하냐에 따라서 정말 매력적인 제품입니다. 버튼을 자세히 보면은 살짝 광이 도는 버튼이에요. fishtail 파카에 들어가 있는 그런 버튼을 사용했기 때문에 버튼 성능도 너무 좋고요. 턱이 잡히고 어느 정도 통이 있는 tapered 형태 팬츠를 입었을 때도 뭐 안에 이너를 입고 위에 걸치기만 해도 한번 이렇게 좀 꼬아주는 코디가 될 겁니다. 그래서 여름에 그냥 반팔에다가 그냥 단순히 바지만 입을 수도 있는데 여러분들이 이런 반팔 셔츠에 투자를 한다면 여러분의 스타일이 남들과 좀 다른 느낌을 내줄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여름에는 뭐 반바지나 요즘 유행하는 뭐 버뮤다 팬츠에다가 셔츠 하나 입고서 파나마 hat 이런 것도 굉장히 여름 코디 물씬 나는 코디 중에 하나입니다. 항상 유니폼 브릿지는 이런 것들을 많이 만들어 왔기 때문에 살짝의 가격대는 있을지언정 이 영상이 진행될 때는 또 세일을 하잖아요. 그래서 이런 세일로 여러분들이 좀 그 부족한 부분, 그 아쉬운 부분을 조금 채우고 여러분들이 한번 진입하고 스타일링 해보신다면은 워낙 많은 시즌을 전개했고 이런 것들을 많이 만들던 브랜드이기 때문에 입었을 때 이런 밸런스적으로는 되게 무리가 없을 거라고 예상이 됩니다. 저는 겨울에 웃겨서 보는 거지 조금 더 그냥 깔끔하고 심플하게 입는 거 좋아해요. 너무 투박하고 뭐 좀 아, 잘 모르겠습니다 라고 하시는 분들 위해 준비를 했습니다. 유니폼 브릿지에서도 심플하게 입을 수 있는 옥스포드 셔츠가 나오는데 컬러가 되게 많아요. 여러분들 입맛에 맞춰서 심플하게 한번 반팔 셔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사실 이 옥스포드 셔츠는 조금 더 저렴한 에스피에이 브랜드에서 구매를 해도 돼요. 하지만 오래 입게 되다 보면은 이 원단감에서 좀 티가 납니다. 바이오워싱 처리가 된 옥스포드 원단을 사용을 했고요. 입었을 때 굉장히 편안한 실루엣이 나오는 세미 오버핏 셔츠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저 이거 너무 코디를 잘하지 않아서 뭐 킬샷에다가 저렇게 편안한 팬츠 입고서 화이트 컬러 그냥 이너 셔츠 하나 입고서 위에 요즘에 옥스포드 셔츠 이렇게 입는 거 되게 매력적이라 생각을 하거든요. 유니폼 브릿지에도 굉장히 탄탄한 원단의 티셔츠와 반바지, 그 다음에 긴 바지가 준비되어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스타일링 어떻게 될지 모르면 같이 조합해서 한번 입어보시면은 그 맛을 느낄 수 있을 거예요. 왜냐면 유니폼 브릿지는 되게 전개를 오래 한 브랜드예요. 매니아분들이 많거든요. 그래서 혹시 모르셨던 분들은 한번 참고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다음 pocket nylon S S 셔츠라는 명칭을 갖고 있는 제품입니다. 컬러는 오렌지 컬러, 블랙 컬러, 뭐 그린 컬러라는 명칭으로 전개를 하고 있고요. 사이즈는 뭐 엑스라지 기준으로 했을 때 칠십팔, 기장이 어느 정도 있는 편입니다. 어깨 넓이는 오십칠 점 오, 가슴 단면은 육십육 점 오로 좀 오버한 핏에 적용되는 셔츠라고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아이템도 되게 재밌는 부분 요소가 많은데 일단 전체적으로 버튼이 다 스냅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스탠드 카라로 되어 있죠. 흔히 아시는 명칭은 뭐 카라리스라던가 뭐 차이나 카라. 포켓을 보시게 되면 되게 아웃도어적인 부자재 고리와 함께 들어가 있는데 굉장히 귀엽습니다. 블랙 컬러로 입고 블랙 컬러 반바지를 입었을 때 여러분들이 이너로 포인트 되는 컬러나 포인트 되는 디자인, 그래픽 이런 이너를 활용하시면은 진짜 그냥 반바지에다 티셔츠 입은 것보다 이게 진짜 매력적인 아이템이 된다니까요. 근데 이런 반팔 셔츠는 어떻게 보면 여름에 입는 포인트용 아우터 개념일 수도 있잖아요. 단독으로도 뭐 셔츠를 입을 수 있지만 그랬을 때 어느 정도 시즌을 많이 정비하고 밸런스가 잡힌 브랜드를 활용을 해야 이런 소재나 부자재 특성상 코디 자체가 되게 밸런스가 좋고 뭐 흔히 말하는 좀 허접해 보이지 않는다. 요거는 어떻게 보면 셔츠는 아닌데 셔츠 형태로 나온 반하프 제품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버튼이 세 개로 이루어져 있고 컬러는 인디고 컬러, 블랙 컬러, 라이트 인디고 컬러로 전개를 하고 있고요. 굳이 셔츠가 아니더라도 이렇게 하프 형태로 되어 있는 제품을 활용하시게 되면은 나아가서 뭐 봄이나 가을에 아우터 안에도 입을 수 있고요. 여름 내내도 뽕을 뺄 수 있습니다. 풀오버 형태는 여러분들이 확실히 이런 포인트를 확 줄 수 있는 제품이라서 저는 없으신 분들은 진짜 꼭 한번 시도해 보시면 좋은 형태의 제품이라고 생각을 해요. 가슴 부분에는 오각형 형태의 포켓이 굉장히 포인트가 되는 제품이고요. 화이트 컬러 스티치로 한 번 더 포인트를 준 녀석입니다. 이게 어느 정도 빈티지한 컬러감과 유니크한 포켓을 활용했기 때문에 어떻게 입냐에 따라서 정말 정말 매력적인 제품이니까 여러분 스타일에 맞게 여름에 좀 화사하게 한번 포인트를 주시는 것도 나쁘지 않은 선택이라 생각이 듭니다. 그러면은 뭐 이너는 뭘 입어요? 반팔은 뭘 입어요? 뭐 이렇게 물어보신 분도 있을 것 같은데, 일단은 여러분이 갖고 계신 적절한 뭐 무지티라던가 아니면 뭐 그래픽 티셔츠 적절한 거 입으시면 될 것 같은데, 그래도 모르시겠다 하면은 유니폼브릿지 반팔로 코디를 하시면 굉장히 좋지 않을까 생각을 해요. 뭐 이런 거 좋잖아요. 이 쿵 느낌 나는 이런 거, 옐로우 컬러, 이 머스타드 컬러 너무 예쁜 것 같아. 완전 쨍한 노랑이 아니라 빈티지한 느낌이 나는 제품이어서 이 제품은 그냥 진짜 기본템으로 하나 여름에 갖고 있으면 진짜 뽕 뺄 것 같아요. 유니폼 브릿지가 잘하는 게 구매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어, 이 옷 되게 탄탄하다, 그리고 원단이 도톰하니 좋다, 이런 말씀들을 되게 많이 하는 브랜드 중에 하나거든요. 목 늘어나는 경우는 굉장히 신경을 많이 쓰는 브랜드여서 이 삼십 수 합사 non-span rib을 활용을 했습니다. 이렇게 잡아 당기지 않는 이상 늘어날 일이 없습니다. 근데 다만 유니폼 브릿지가 그런 부분들을 고려했기 때문에 이 넥라인이 엄청 넓은 편은 아니에요. 어느 정도 표준에서 살짝 타이트하게 들어가는 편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좋고요. 항상 좀 이런 밀리터리적인 소재나 이런 아이템들을 많이 착안해서 전개를 하고 있기 때문에 이런 에어포스 느낌 나는 제품도 나왔거든요. 밀리터리 느낌을 좋아해 하시는 분들은 가격대가 정말 괜찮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적절한 가격대로 가성비 있게 반팔을 누릴 수 있다. 왜냐면 저런 거는 뭐 빈티지라던가 비싼 브랜드 가면은 가격대가 높은 편으로 선정되는 경우가 많은 디자인이자 뭐 스타일이거든요. 그래서 이런 밀리터리 느낌 나는 에어포스 즐기기에 가장 가성비 있는 브랜드입니다. 이것도 한번 여러분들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빈티지하게 피그먼트 되는 워싱도 있어요. 좋아하시는 분도 굉장히 좋아하잖아요. 그래서 이런 것들의 디자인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근데 가격이 뭐 삼만 원대, 사만 원대 이렇게 해버리니까 매장을 가서 보셔도 되고, 아니면 여건이 안 되시는 분들은 이 정도 가격대에 정말 적절한 밸런스를 갖고 있어서 한 번쯤은 꼭 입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하단에 그리고 이렇게 반다나 스타일로 페이즐리가 들어가 있는 제품도 있습니다. 뭐 그레이 컬러나 이런 화이트 컬러인데 이런 거는 레이어드 했을 때 진짜 빛을 발하죠. 밑에는 페이즐리로 되어 있어서 위 아우터 하나 입으면 어? 저 사람 페이즐리 형태의 티셔츠나 셔츠를 입었나? 라고 착각을 하게 만드는데 사실은 저렇게 하단 부분에만 포인트가 들어가 있어서 여름에 단독으로 입어도 좋고 뭐 봄이나 가을에 이너로 활용하기도 굉장히 좋다. 근데 가격대가 사만 원대밖에 안 하니까 뭐 이런 거 너무 귀엽잖아. 반팔 티에 나일론 소재의 포켓을 쓴 거예요. 소재가 좀 다르면서 이게 배색 효과가 나잖아요. 그 다음에 오렌지 컬러 지퍼랑 함께 말해 뭐예요. 너무 귀여워. 이 제품 같은 경우에도 히든 지퍼와 잘 안 보이는 디테일을 활용을 함과 동시에 포인트로 청록색 부자재를 사용을 해서 이런 센스 있는 부분을 추가를 해줬고요. 사이드 포켓 있는 거 봐. 잘해. 아무것도 없는 티셔츠보다는 당연히 공인비 같은 게 많이 들기 때문에 가격대가 있는 편이죠. 근데도 싸요. 정말 가성비입니다. 오만 원대. 그래서 이런 아이템들과 반팔 셔츠, 팬츠 이런 거랑 같이 조합하면 굉장히 좋아요. 자, 이렇게 해서 유니폼 브릿지의 반팔 셔츠와 여러가지 뭐 아이템들을 봤는데 전개를 오래 한 브랜드이고 컬러라던가 사이즈도 되게 안정적으로 많이 전개하는 브랜드여서 여러분들이 보는 맛이 있는 브랜드 중에 하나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 유니폼 브릿지를 진짜 몇 년 전부터 제가 직접 구매하고 리뷰해온 입장으로서 확실히 업그레이드가 됐고 볼 맛이 더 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런 브랜드로 한번 이번 여름에 스타일링 하시고 나아가서 가을까지 스타일링에 도움받는 아이템들로 어, 여러분들이 쇼핑 스타일링 하시는데 도움이 되는 영상이면 저는 기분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봐.